끝난 줄 아셨죠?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긴급 속보를 준비했습니다. 오월 칠일 오후 여섯 시 김해시 공설운동장에서 더트롯쇼 김해 특집이 열리는데요. 여러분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. 이 국내 최정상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출연한다고 하니까요. 관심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요. 새로운 소식이 들어올 때마다 아주 발빠르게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단독 보도 예정이니까 본방사수 항상 해주시고요. 공식 투표 어플을 방문해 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와 이 티켓까지 선물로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오는 구월에도요. 이 금산에서 더트롯쇼 특집이 열립니다. 관련 소식 앞으로 저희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